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거 너무 보기 흉하죠? 죄송해요. 제가 마땅히 올릴 만한 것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 제가 쓰는 패드통인데 조금 미리 올려놨어요. 그리고 지금 또 여기 제가 니트 보관을 잘 못해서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? 떴거든요. 그 점은 좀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책 읽는 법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물론 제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보다 연령대가 훨씬 높으시겠지만 저는 이거를 저희 어머니께도 알려드리고 추천해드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물론 모든 분들의 독서 방법은 다르겠지만 뭐 어디에도 정답이라는 건 없어요. 모두 다 다양한 방법을 갖고 있겠지만 제가 느꼈을 때 가장 일회성이 아니고 제대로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봐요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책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닙니다. 1년에 20권 정도를 읽고요. 많으면 40권 정도를 읽습니다. 주로 한 30권 정도 딱 그 정도 읽어요. 근데 이제 보통 조금 어려운 책들을 읽고요. 소설책을 원래 잘 안 읽었는데 제가 소설책을 안 읽고 약간 편식을 하다 보니까 문학을 너무너무 못 풀어서 진지하게 좀 심각성을 느끼고 문학 작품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. 일단 제가 책 읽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독서록 쓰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저는 먼저 종균쇠라는 이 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여기 앞쪽에 보시면 저는 미리 이렇게 써놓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어떤 거는 보다, 어떤 거는 보다, 어떤 거는 보다 이런 식으로 다 써놔요. 형광펜은 뭐뭐뭐에 긋고 인덱스는 뭐뭐뭐에 붙이는데 색깔이 볼 때는 보고 볼 때는 보고 파란 펜으로 쓴 거는 질문들 이런 것들을 여기 모두 적어 놓습니다. 그래서 책을 보시면 화면이 좀 산만하네요. 이렇게 인덱스가 굉장히 많아요. 저는 지금 다 읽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인덱스 수가 평소보다 적은데 훨씬 많습니다. 평소에는. 이렇게 더럽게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도서관에서 전혀 빌릴 수가 없고요. 빌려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책을 주로 사는 편입니다. 돈이 굉장히 아깝죠. 사실 어떻게 보면. 그치만 한 권을 읽고 나서 오는 그런 저의 지식의 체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크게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돈이 많이 쓰는 편이긴 하지만 크게 아깝다고 생각하진 차라리 간식을 좀 줄이고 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런 책들을 미리 이렇게 분류를 해놓으시고요. 보통 저는 세 가지를 추천드리는데 형광펜, 인덱스, 펜으로 쓴 거 이렇게 세 가지를 굉장히 추천해드리고, 형광펜 같은 경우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라든지 모르는 단어라든지 또는 굉장히 잘 요약해놓은 부분 있잖아요. 그런 데에다가 밑줄을 치시고, 인덱스 같은 경우는 뭐 빨간색은 중요한 부분, 파란색은 밑줄, 원래도 파란색은 굉장히 인상 깊은 부분, 세 번째는 뭐 내가 모르는 지식을 알려준 부분, 네 번째는 뭐 나의 사고의 전환을 바꿔준 부분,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또 붙여놓습니다. 마지막 같은 경우는 저는 항상 의문이 들 때마다 파란 펜을 꺼내서 꼭 적어놓는데요. 그 의문을 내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하면서 스토리를 읽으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종균세잖아요, 이름이. 그러면 도대체 왜 정균세일까 제목이, 이런 것들부터 시작을 해서 뭐 다양하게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면서 책을 읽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요. 이런 긴 책의 경우는 장들이 나뉘어져 있고 그 장 안에도 조그마한 이런 단원들이 있잖아요. 그러한 중단원 정도라고 합시다. 중단원 정도 되는 크기에 이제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해서 제가 읽은 걸 붙여놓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왜냐면 다음에 읽을 때 훨씬 더 쉽게 읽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복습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요약본을 꼭 같이 붙여놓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는 이것도 그렇고 소설책도 웬만하면 그렇게 읽고요. 최대한 새로운 물음을 많이 던지려고 하는 편이에요. 뭐 예를 들면은 꾸준히 나만의 해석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책이 얼마 전에 아몬드라는 책을 읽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저는 고니가 나오잖아요. 저는 그 고니를 약간 그 주인공의 내면 세계, 거울에 비춘 모습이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물론 그 아이도 그 아이의 자아가 있고 인격이 있겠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뭔가 그렇게 억울한 일에 휘말려서 뭔가 이제 억울함을 호소하고 뭔가 놀림받고 이상한 애 취급당하고 이런 그런 고니의 모습. 근데 사실 그렇게 화가 나잖아요. 어쨌든 나를 놀리는 사람들이고 나에게 질타하고 나를 험하게 대하고.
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. 근데 반대로 주인공은 사실 잘 드러내지 못하잖아요. 어쩌면 뭔가 작가님이 이렇게 감정이 드러나는 인물을 통해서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주인공의 내면을 설명하려고 한 것이 아닐까, 이런 생각들을 꾸준히 하면서 읽습니다. 그러면 정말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나만의 해석으로 가는 것도 쉬워지고 기억에 진짜 오래 남아요. 그리고 내가 느꼈던 거, 나만의 해석을 그대로 독서록에 옮겨 적습니다. 그래서 전 독서록이 보통 한번 쓰면은 A4 용지 한 장 분량 정도는 기본으로 나오고요. 더 쓰면 한 장 반에서 두 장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보통 책을 읽습니다. 그러면 진짜 오래 가요, 기억이. 그래서 일회성으로 이렇게 읽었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. 연령대 상관없이 모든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실제로 이렇게 읽었을 때 효과도 좋았고, 그리고 내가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는 나의 생각의 그릇이 되게 커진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다음에는 책 추천 영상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 안녕!